지금 당신을 힘들게 하는 그 고통, 혹시 이 한 가지를 몰라서 생긴 일은 아닐까요? 우리는 왜 고통받고 어떻게 하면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오늘은 불교의 가장 심오하면서도 놀라운 가르침, 연기에 대해 이야기해 볼 겁니다. 이 연기법은 단순히 종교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삶의 모든 현상과 고통의 원리를 명쾌하게 설명해주는 우주의 비밀과도 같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삶을 짓누르는 고통의 실체를 이해하고 그 굴레에서 벗어날 수 있는 지혜를 얻게 될 겁니다. 그렇다면 연기란 정확히 무엇일까요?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있을 때 저것이 있고, 이것이 일어날 때 저것이 일어난다. 이것이 없을 때 저것이 없고, 이것이 멈출 때 저것이 멈춘다. 좀 어렵게 들리시나요? 쉽게 말해 세상은 독립적인 사물들의 집합이 아니라 모든 것이 서로 연결된 살아있는 관계의 네트워크라는 의미입니다. 마치 거미줄처럼 모든 것이 서로에게 영향을 미치며 존재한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볼까요? 비가 와야 식물이 자라고, 식물이 자라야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것처럼 모든 것은 서로 의존하며 발생합니다. 우리의 생각, 감정, 행동도 마찬가지예요. 어느 하나도 독립적으로 존재하지 않고 끊임없이 서로에게 영향을 주고받습니다. 그렇다면 이 연기법이 어떻게 우리의 고통과 연결될까요? 부처님은 인간 존재와 고통의 발생 과정을 열두 가지 연기 고리로 설명하셨습니다. 첫 번째 고리는 바로 무명입니다. 이는 근본적인 어리석음, 즉 세상의 진실을 제대로 알지 못하는 상태를 말합니다. 우리가 세상과 나를 제대로 보지 못할 때 우리는 잘못된 판단을 내리게 되죠. 이 무명 때문에 우리는 의도적인 행동, 즉 업을 짓게 됩니다. 말, 생각, 행동 하나하나가 미래의 경험을 결정하는 씨앗이 되는 거죠. 이 업은 다시 우리의 의식을 형성하고, 이 의식은 우리의 몸과 마음을 발달시키고 생명 기능을 유지하게 합니다. 그리고 이 의식의 조건으로 우리가 나 라고 부르는 이 심리적 물리적 시스템, 즉 몸과 마음이 생겨납니다. 몸과 마음이 생기면 우리는 세상을 경험할 수 있는 여섯 감각 매체, 즉 눈, 귀, 코, 혀, 피부, 그리고 마음이 생겨납니다. 이 감각 매체들이 외부 대상과 만나는 것이 접촉이고, 접촉을 통해 우리는 즐겁거나 불쾌하거나 혹은 아무렇지도 않은 느낌을 경험합니다. 이 느낌 때문에 우리는 무언가를 더 원하거나 피하려는 갈애가 생기고, 갈애가 심해지면 특정 생각이나 감각에 맹목적으로 매달리는 집착으로 이어집니다. 이 집착은 다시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의 영역들, 즉 존재를 만들고, 존재는 필연적으로 탄생을 조건 짓습니다. 그리고 탄생은 결국 노년, 죽음, 그리고 모든 고통으로 이어지죠. 이 열두 가지 고리들이 끊임없이 순환하며 우리를 고통의 굴레에 묶어둡니다. 그렇다면 이 고통의 굴레를 어떻게 끊을 수 있을까요? 연기법은 고통이 발생하는 순서의 역순으로, 즉 무명을 끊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무명을 끊는다는 것은 사성제를 이해하고 세상의 모든 것이 연기에 의해 발생한다는 진실을 깨닫는 것입니다. 이는 곧 지혜를 얻는 것을 의미하죠. 무명이 사라지면 업 형성도 멈추고 그에 따라 의식, 몸과 마음, 감각, 접촉, 느낌, 갈애, 집착, 존재, 탄생, 그리고 고통까지 모두 멈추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해탈의 길입니다. 일상에서 우리는 이 연기법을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어떤 감정이나 상황이 발생했을 때 무엇 때문에 이런 감정이 생겼지? 이것은 무엇에 의해 조건 지어졌을까? 하고 질문해 보세요. 원인을 찾아 이해하면 그 결과에 대한 집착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마치 엉킨 실타래의 시작점을 찾아서 푸는 것과 같아요. 이 지혜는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키는 강력한 열쇠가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부처님의 깊은 지혜, 연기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모든 고통과 현상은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연결된 원인과 결과의 연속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이 지혜가 여러분의 삶의 평온과 행복을 가져다 주기를 바랍니다. 이 연기법을 통해 여러분은 어떤 통찰을 얻으셨나요? 여러분의 삶에서 연기법의 원리를 발견한 경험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삶에 지혜와 평온을 가져다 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